지역신문 발전 예산과 관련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그 지방의 그 뭐 소멸 위기에 있지 않습니까? 그 지역이 되살아나기 위해서는 지역 경제도 중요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지역도 대학도 중요하다 이야기를 하는데, 특히 지역 언론이 또 활성화돼야 된다는 이야기를 또 많이 합니다, 보면은. 그래서 이제 지역신문과 관련해 가지고 지역신문 구독자 평가 조사를 해보니까 지역신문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다는 평가가 83%, 또 우리 사회의 여론을 다양화하고 있다는 평가도 82.7%. 그렇기 때문에 공적 지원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거의 한 90% 가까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지역신문 발전을 위한 지원 예산이 지역신문 발전기금이 도입된 2005년도 같은 경우에 한 250억 규모였는데 계속 이게 줄어들다가 올해는 한 82억, 그리고 내년 지금 정부 안에 여기서 또 10억 정도가 줄은 한 72억 정도밖에 책정이 안 됐어요. 근데 왜 이제 자꾸 줄어드느냐? 성과평가를 해보면은 미흡으로 많이 나온다는 겁니다.
네.
근데 성과평가 지표를 보면은, 성과 지표가 보면은 평균 매출액입니다. 우선 지원 대상. 이게 사실은 이게 지역신문의 매출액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지역 언론의 필요성이라든지 지역사회 기여도 이런 것들 따져봤을 때는 지원이 필요한데, 이런 정량 지표 가지고 평가를 해보니까 계속 또 이게 부진하다고 나올 수밖에, 미흡하다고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또 그러니까 또 그 다음 예산에서는 또 삭감이 되고 이런 악순환이 되풀이되고 있는데, 성과 지표 이런 것들도 좀 적절히 좀 개선을 해가지고 지역 신문에 대한 좀 지원이 실효성 있게 되도록 좀 제도적으로 적극적으로 좀 이렇게 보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공적 지원이 좀 필요하다는 그런 의견이 많은데 장관님 견해 어떠신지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글쎄요, 뭐 지역시 요번에 예산이 삭감된 거 보니까 실제 내용상으로 그 소외계층한테 전달되는 뭐 이런 프로그램 하는 거 이런 경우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아마 전체적으로는 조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평가 문제, 네,
기획, 취재 또 뭐 인턴 이런 것들이 있는데 하여튼 성과 지표를 한번 좀 검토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아니, 그러니까 그건 조금 예, 잘 살펴보겠습니다.